네, 안녕하세요. 저는 조력자라고 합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음, 대표적인 어, 복근을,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남자들, 뭐 여자분들도 계시겠지만 보통 남자분들이 선호하는 복근, 복근 키우기 굉장히 어려워요. 그런데 이제 복근을 키우는데 가장 대표적인 운동은 바로 윗몸 일으키기인데요. 저는 윗몸 일으키기를 조금 제가 좀 변형을 한번 해봤어요. 뭐 이게 맞다 그르다 이런 건 아닌데 건강적인 부분을 조금 생각을 해서 조금, 그러니까 살짝 변형시킨 거예요. 뭐 제가 만든 거 그런 건 아니, 대단한 건 아닌데요. 예, 만약에 뭐 이렇게 같이 하셔도, 그러니까 안 하는 것보다는, 하지 않는 것보다는 하는 게 좋으니까 한번 만약에 제 영상을 듣고 보신다면 어, 따라해서 꼭 제가 하는 방법으로 하지 않아도 돼요. 네, 기본적인 윗몸 일으키기만 하더라도 충분히 네, 복근을 발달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이제 시범을 보이기 전에 몇 가지 설명을 드릴게요. 네, 저는 이제 우리는 보통 한 개, 학교에서, 대학교에서 어떤 걸 하죠? 학교 같은 경우에는 제 초, 초를 재죠. 뭐 일 분을 쟀든 뭐 백 초, 이 분, 군대에 있을 땐 한 백 초인가 백이 분인가 해가지고 이제, 이제 시간을 재서 하게 되면 문제가, 예, 개수는 많아지지만 그게 윗몸 일으키기의 원래 목적, 복근 강화 운동에서는 조금 멀어져요. 아, 안 되는 건 아닌데 이게 반동을 이용하게 됩니다. 반동이라는 건 네, 이제 힘을 좀, 네, 편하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건데, 예, 반동을 하면 개수는 많아져요. 하지만 등 운동이 돼버립니다. 아, 등 운동만 되는 건 아니고 등 운동이, 등 운동이 이제 되면서 자연스럽게 복, 복근의 힘으로 올라, 복근 운동이 조금 약해진다는 뜻이에요. 뭐 이게 좋고 나쁘다, 옳다 그르다는 뜻은 아니에요. 요 좀 알아주시면 좋고요. 예, 그래서 반동을 이용하지 않고 천천히 올라갈 때도 올라갈 때 천천히, 내려갈 때도 천천히. 예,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깍지를 끼거나 머리 뒤쪽에 깍지를 끼죠. 그리고 혹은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 옆으로 만지셔서 손에 그냥 닿을 듯한 느낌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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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네, 어깨, 이렇게 양 어깨의 반대편을 이렇게 놓습니다. 이거는 제가 만들어냈다기보다는 이 한의학을 전공하신 저 지인분들이 계셔서 어, 이렇게 하면 어떻겠니? 라고 해서 저도 이제 이렇게 하게 돼, 돼서 알려드리는 거예요. 예, 저도 정확하게 이게 무슨 효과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해보니까 나쁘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크로스를 아, 보여드리기 전에 일단 말로 설명해 드리고 그 다음 넘어가서 어, 뭐 자세까지 어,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크로스 합니다. 크로스. 네, 어깨를 자기 손의 반대쪽 방향으로 크로스를 하고요. 이 상태로 이제 반동 없이 열 개를 합니다. 어, 단, 그럴 때 한 개를 치는 게 어떻게 되냐면요. 아래 누워 있을 때 이 상태에서 정지된 상태에서 시작을 하게 되면 네, 초에 상관없어요. 천천히 네, 올라옵니다. 올라가서 거의 무릎 끝, 끝쪽을 찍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허벅지 가장 앞쪽을 찍고 찍고 내려오는 거. 그때도 천천히 내려와요. 천천히 내려와도 돼, 내려오면서 그게 한, 한 개, 그거를 열 개를 합니다. 열 개를 하면 이제 크로스 했던 걸 반대쪽으로, 네, 이 손을 앞쪽에 있던 손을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뒤쪽에 있는 손을 뭐 이렇게 해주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다시 열 개를 하면 이게 한 세트고요. 총 한 세트는, 어, 이십 개, 이십 개 하고 일 분 쉰 다음에 이 세트, 그 다음에 이 세트 하고 일 분 쉬면 다시 삼 세트, 이렇게 해서 총 이게 총 하나, 하나입니다. 요거를 아침, 점심, 저녁으로 해주시면 좋아요. 네, 보통 점심 같은 경우에 시간이 나지 않으니까 예, 시간이 날, 나실 때 하는 하셔도 되고 뭐 안 하셔, 하지 않을 말라는 건 아니고 네, 참고해 주셨으면 하고요. 그 다음에 저는 이제 본격적으로 네, 이제 말을 먼저 했죠. 이제 실제로 어떻게 하는지 말씀드려 볼게요. 네, 이렇게 누워있는 상태에서 팔꿈치 이제 찍는 겁니다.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찍는 거 보이시죠? 여기 찍습니다. 좀 뒤쪽 가야겠네. 네, 이 정도. 이렇게 여기를 팔꿈치가 허벅지 앞쪽으로 이쪽을 치고 내려옵니다. 이렇게 해서 둘, 셋, 한 이 정도면 괜찮아요. 네, 정답은 없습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하면 다시 반대로 이제 크로스를 바꿔서 이렇게 하나, 네, 이제 열 개까지 했다 쳐요. 마지막 열 개입니다. 열 개 하고 내려온 다음에 일 분 쉬고, 이렇게 해서 이게 한 세트고요. 이제 이렇게 해서 일 분 쉬었다가 다시 이 세트, 삼 세트 이렇게 하면 되고, 이제 반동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반동 어떻게 하는지 제가 한번 빠르게 하는 거예요. 열 개만 해볼게, 해보겠습니다.
어때요? 차이가 좀 나죠? 그렇다고 해서 이게 빠르게 뭐 이게 나쁘다 좋다 뭐 이렇게 할 수는, 말을 할 수는 있어도 이렇게 반동을 이용해서 한다는 게 뭐 잘못됐다 이러는 게 아니, 아닙니다. 그냥 복근을 중점으로 운동을 하신다면 천천히 반동 없이 하시는 게 등 쪽으로 가해지는 이제 등 운동이 되면서 복직으로 가, 복근 운동으로 가는 게 떨어지니까, 운동 효과가 떨어지니까 반동 없이 하시는 게 좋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뭐 달라지거나 그런 건 아니고, 예, 뭐 복직도 하, 복근도 하고 싶고 개수도 늘리시고 개수도 자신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하면 중요한 거겠죠? 예, 학교 같은 데서 만약에 뭐 시험을 개수를 시, 시험을 친다고 하면 상식적으로 당연히 그렇게 해야겠죠? 그 상식적으로 개수를 중요하게 여긴다면 당연히 개수를 하는 방식이 필요한 거고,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소개해드린 거는 그냥 순수한 복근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을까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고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